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양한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인천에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의 호재를 품고 있는 숭의크루즈시티 파크뷰입니다. 해당 사업지의 위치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의 숭의사동 이백사십팔 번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파트와 부대시설의 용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부터 최고층인 지상 이십구 층으로 되어 있으며 총 열 개의 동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사십 세대로 되어 있으며 타입은 여섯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타입은 사십오, 오십구 에이, 오십구 비, 칠십오 에이, 칠십오 비, 마지막 팔십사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대수가 많은 만큼 대단지의 프리미엄도 동시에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또한 세대수를 훨씬 넘은 천팔백칠십육 대의 주차시설이 마련돼 있어서 입주민들의 편의에 신경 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숭의크루즈시티 파크뷰는 입주민들이 생활하기에 편한 입지로 다져져 있습니다. 신혼부부이거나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인프라나 교통에 대해서 신경 쓰기도 하지만 학군의 문제를 먼저 살펴보기도 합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가 모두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단지 바로 옆에는 용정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인 초품아를 들어보셨나요? 젊은 엄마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아이의 나이가 어린 만큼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어 아이의 안전과 편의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밖에도 장사래 어린이 도서관, 숭의 어린이 도서관, 제물포 도서관 등이 근처에 자리 잡고 있으며 다양한 학교가 주변에 있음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학원가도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이 잘 구성되어 있어서 앞으로의 학군의 가치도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숭의크루즈시티 파크뷰의 교통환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없으신 분들은 대중교통이 얼마나 잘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게 되는데요. 먼저 제물포역까지는 도보로 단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역을 이용하면 서울의 출근과 퇴근에 매우 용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단지 바로 앞에는 다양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여러 가지 노선의 이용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차가 있으신 분들은 제이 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 등을 이용해서 경기도와 서울의 전 지역에 접근하기도 매우 좋습니다.
다음으로 숭의 크루즈시티 파크뷰의 인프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도보거리 내에는 미추홀구청이 있어서 편한 주민 생활을 할 수 있는데요. 또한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다양한 병원들이 근접해 있어 생활의 중심인 입지를 가지게 됩니다. 인천보훈병원이 근접해 있어 보다 편리한 생활을 이룰 수 있게 되는데요. 그 밖에도 도심 속에서 내가 원하는 자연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인 숲세권과 단지 앞에 다양한 쉼터와 공원, 산들이 있어 쾌적한 삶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근처에 있는 수봉산이 매우 아름답기로 유명한데요. 수봉별마루라고 하는 힐링 스팟도 마련해 있어 휴식을 취하기도 매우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재래시장과 대형마트 등이 근접해 있어 원스톱 생활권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상품이 속해 있는 인천은 현재 원도심 균형 발전 계획을 이루고 있습니다. 거점 중심의 특화 발전으로 인해서 경제 기반 강화를 통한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다양한 자원들을 이용해 지역의 활성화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또한 노후 환경 개선을 통해 행복 체감도도 향상될 예정입니다. 이렇듯 오늘은 다양한 방면으로 숭의크루즈시티 파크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미래 가치적인 측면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혹시 부동산 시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의 깊게 살펴보실 상품이라 생각합니다. 항상 정확하고 꼼꼼한 정보를 가지고 현명한 부동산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